오늘은요, 세 가지를 비교할 건데요. While, during, for를 비교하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세 가지 다 우리말로 하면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while과 during 두 가지를 먼저 비교해 볼 텐데요. While은 근본적으로 접속사라 그래요. Conjunction. 접속사라는 건 뭐냐면 뭔가 접속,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일단 접속사 뒤에 나오는 것은 주어와 동사, subject, verb, 주어와 동사가 나와 주어야 한다. 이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uring은요, 전치사예요. 전치사. 전치사라는 건 즉 뭐예요? 그 뒤에 반드시 무엇가 나와죠? 네, 명사가 나와줘야죠. 그래서 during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 주어야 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볼까요? 자, subject, verb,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하나의 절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절이 이렇게 콤마로 연결되면 절대로 안 돼요. 지난 시간에 영상에서도 제가 이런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하고 싶은 말 있다고 주어 동사 쓰고 콤마하고 또 주어 동사 쓰고 이런 식의 연결은 절대로 안 되고요. 일반적으로 주어 동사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보통 문장에는. 근데 또 하나 생기려면은 반드시 접속사가 하나 나와주어야 절과 절을 연결하는 거예요. 자, 다음 같은 예문을 보세요. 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말인데요. 내가 요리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접시를 깼어. 이 동안이라는 말 while은요, 두 가지 사건이 나와요. 뒤에 보면 내가 요리하고 있다. 그 다음에 접시를 깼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사건이 같은 시간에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요리하다가 접시를 깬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접속사인 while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 구조는 이렇게 주어와 동사가 나와줘야 되고요. 접속사가 있음으로 해서 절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절이 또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보면은 절이 두 개가 보이게 되는 거죠. 자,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While이 뭐뭐하는 동안에. 자, 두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그것이 동시에 일어났다 그랬죠? 내가 저녁을 먹는 동안에 어떤 일을 동시에 했나요? 나는 TV를 봤다. 뭐 TV를 보면서 저녁을 먹었다는 뜻인데요. 이번에도 역시 while이 뭐예요? 접속사잖아요. 접속사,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 뒤에 주어 동사로 연결해라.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로 이어지는 새로운 절이 또 하나 나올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자, While로 시작되는 문장 두 개를 보여드렸는데요. While이 앞에 나오면은 어떻게 돼야 되나? 뒤에 커마가 하나 생깁니다. While이 이끄는 절이 앞에 나올 때는 커마가 생깁니다. 그런데 while로 이어지는 이 부사절이 뒤로 가고 주절이 앞으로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번엔 색다른 구조를 하나 설명할 건데요. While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건 맞는데요. 간단하게 표현해서 뭐뭐 하는 동안에라는 표현을 동사에 ing만 넣어서도 표현한답니다. 그래서 while ing 구문은 뭐뭐 하는 동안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 문장에서 보면은 while 뒤에 주어 동사가 보이지 않는데 동사에 ing가 와 있죠. 그럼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말이에요. Take a shower는 샤워를 하다라는 뜻인데요. 샤워를 하는 동안에 그때 동시에 뭘 한다? I shave. 나는 면도를 한다. 이런 구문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during과 for를 같이 설명해 드릴 건데요. During과 for는 둘 다 전치사예요. 좀 전에 설명드린 while은 접속사라 뒤에 뭐가 왔어요? 주어 동사가 이어졌죠? 이번에는 during이나 for나 전부 다 전치사예요. 전치사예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온다? 명사가 반드시 와야 되는데 during이나 for나 다 동안이란 말로 우리말로는 똑같은 것 같은데 내용이 달라요. During은 뒤에 뭐가 오냐면은요. 어떤 일 동안에인지, 뭐 회의 동안인지, 저녁 식사 동안인지, 미팅 동안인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일어난 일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for는요. 얼마 동안의 길이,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를 나타내므로 시간의 길이가 와요. 자, 그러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문을 들어볼게요. During the movie, 영화 동안에, 영화가 되고 있는 동안에 I felt sleepy. 나는 졸려왔어. 이런 말이죠. 자, during이 뭐였어요? 전치사라고 그랬죠. 전치사이므로 뒤에 뭐 온다? 명사가 와요. 그리고 동안이란 말 중에서도 during과 for 구별하라 그랬죠. During 뒤에 뭐가 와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영화면 영화, 이런 어떤 일이나 행사의 이름이 여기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영화가 있었던 동안에 나는 졸려왔어. 이런 말이죠. 자, 또 다른 예문 하나 더 들어볼게요. I studied hard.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다. 언제? 어느 동안에? 겨울방학 동안에. 겨울방학이라는 특정한 어떤 그 일어났던 일에 어떤 이름이 나와 있죠. 겨울방학이라는 그러한 행사, 뭐 이벤트, 어떤 일, 네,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for가 나오면은 for도 동안이라는 뜻은 맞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 동안이 아니고 어느 시간 동안이라고 했죠. 반드시 뭐가 온다? 시간의 길이가 온다. 보세요. 나는 TV를 봤다. TV를 봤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봤지? 2시간 동안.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예문요. For가 전치사입니다. 네, I lived in London. 나는 런던에서 살았어. 얼마 동안 살았지? For 뒤에 시간의 길이가 옴으로써 for는 전치사긴 한데요. 동안이란 뜻은 맞는데 어느 시간 동안이냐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while과 during과 for를 비교했어요. 왜요? 세 개 다 우리말로는 동안이란 뜻이다 그랬죠? 그러나 while과 during, for하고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데 while만 접속사예요. 그리고 during과 for는 전치사라는 점은 똑같지만 뒤에 나오는 내용이 달랐습니다. 자, 퀴즈 한번 알아맞혀 주세요, 여러분. 다 동안이란 말이 빈칸에 있어야 돼요. It was snowing. 눈이 오는 동안에. 자, 보세요. Snow는 눈이란 뜻도 되지만 동사로는 눈 내리다예요. 그래서 주어를 날씨는 it을 쓰거든요. 날씨가 눈을 내리는 동안에, 즉 눈이 오는 동안에 우리는 stayed indoors. 실내에 있었어요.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동안이란 말을 여기 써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뭘 써야 됩니까? 뒤에 보니까 구조가 어때요? 주어 동사로 이어지는 절이 나오고 있죠? 그러므로 그렇죠. While을 써야 됩니다. 자, 접속사 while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안이란 말 여기 하나 넣어야 되죠. Cooking 동안에 나는 음악을 들었어. 이런 말인데요. Ing, 동사 ing 구조가 올 수 있는 거는 셋 중에 어느 것밖에 없었다? 그렇죠. While밖에 없었죠. 그래서 while은 뒤에 동사의 ing를 하면은 간단하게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left, 떠났어요. Presentation은 발표인데요. 발표 동안에 떠났어요. 여기 뒤에 온 게 뭐예요? 발표라는 건 단순한 명사지요. 그러므로 전치사가 와야 되는데요. During과 for 중에 뭐가 와야 될까요? 그렇죠. During이 와야 되죠. During. 왜요? Presentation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잖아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뭐 하는 동안인지를 나타냈잖아요. 벌어진, 일어난 일의 내용이 나온 것이므로 during을 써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I stayed in this hotel. 내가 이 호텔에서 머물렀었어. 자, 동안 동안, 얼마 동안? A week. 일주일 동안. 자, 일주일이라는 건 행사일까요? 시간의 길이일까요? 길이죠. 시간 길이죠. 얼마 동안이냐? 일주일 동안 있었다. 그러므로 동안이라는 뜻 중에서 전치사에 해당하는 for를 써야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